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 일환권이 되겠습니다. 일환 1원짜리가 되겠습니다. 발행한 곳은 미국 연방인쇄국에서 발행해서 가지고 들어온 일환권이 되겠습니다. 최초의 우리나라 일환권을 영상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좌측에 일환이라고 썼고 우측에 1원이라고 썼습니다. 환이라는 자는, 환이라고 하는 자는 돌릴 환자를 씁니다. 돌릴 환자. 일환이 되겠습니다. 1원. 이 당시는 이게 환권이라고 합니다. 환권. 단위가 환권. 한국은행권이라고 합니다. 발행연도는 <clears throat> 1953년 2월 17일자로 발행이 됐습니다. 1953년 2월 17일자로 발행이 된 일환권 되겠습니다. 돈의 상태는 준미사용이 됐습니다. 준미사용. 도안은 당초 문양이라고 하고 한국은행 휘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게 구입처가 수지뱅크 코리아라고 이제 하는 그 화폐상에서 제가 이걸 구입한 돈이 되겠습니다. 상태는 준미사용이 되겠습니다. 일환의 남바 판번호를 이게 판번호는 11번이 되겠습니다. 11번. 처음 발행은 한국 돈 화폐의 그 단위가 원으로 되었다가 1953년도 2차 화폐개혁은 환으로 됐습니다. 환으로 됐다가 1962년 6월 10일자로 환에서 또 원으로 이렇게 10대1 다운해서 환에서 원으로 1962년 6월 10일자로 단행이 됐습니다.
이게 최초 1원짜리를 1환이죠. 1환을 이미지를 여러분께 올려드려 봅니다. 영상에. 미국 연방인쇄국이라는 데서 이 지폐를 발행해서 가지고 들어온 그러한 돈이 되겠습니다. 지폐가. 판번호, 돈의 판번호는 11번이 되겠습니다. 11번. 당초 문양의 한국은행 휘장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한국은행의 그 발행 연도는, 아니 한국은행 창립 연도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1950년 6월 12일자로 한국은행이 창립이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